네, 구미LM 3학년 대 비산주니어, 비산주니어 대 구미LM 3학년 연습경기 마지막 쿼터입니다. 3쿼터죠. 오늘도 해설위원 장준민 해설위원 나왔습니다. 배가 많이 불러요? 지금 공격수 이태검 선수 최전방에 올라와 있네요. 이날 태검이가 한 골 넣은 거 알죠?
네.
네, 지금 전반전 3쿼터 시작됐습니다. 조희성 오른쪽 날개고요. 조희성이 오른쪽 날개로 가면서 게임은 중간은 임현수가 잡으면서 임현수가 게임을 조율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패스를 좀 해달라는 위치인 것 같은데요. 이태검, 임현수에게, 임현수, 장준민, 정민율이죠. 오른쪽 2대1 지금 뛰어 들어갔어야 되는데요. 늦었어요. 임현수 패스를 해달라는 플레이였는데 역시 패스는 안 하네요. 시작과 동시에 코너킥을 만들어내고 있는 LM입니다. 이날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공이 밀려나갈 정도로 지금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조희성 안으로 살짝 밀어줬고요. 임현수 수비가 너무 많죠. 뭐 하긴 그래도 저긴 드리블 쳐도 되는 공간이긴 한데. 장준민 좋아요. 조희성 사이드로 뛰어가고요. 임현수 슛, 임현수 패스할 생각 없네요. 임현수 다 슛이에요.
장준민 해설위원 복귀했습니다. 자, 임현수, 정민율 슛 했지만 나갔고요. 우리 안승민 선수가 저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 보면 거의 공격 일변도의 전술인 것 같아요. 그죠? 안승민, 장준민 선수 뭐 최후방 수비수들인데 거의 뭐 상대편 페널티박스 앞에까지 와 있네요. 조희성 뒤로 열었고요. 안승민. 아, 안승민 body fake 꺾어줬고요. 임현수 이동 컨트롤 봤어요 방금?
네.
아웃 프론트로.
상대편이 친 것 같던데요.
아니에요. 제가 이동 컨트롤 한 거예요.
아니던데.
아, 뒤로 살살 돌리면서 상대편 수비수를 바깥으로 끌어내고 있는 LM 선수들입니다. 정민율.
때려야죠.
아이, 보세요. 컨트롤 한 번이 슛 한 번 놓친 거거든요. 방금도 발로 컨트롤만 잘 됐으면 바로 한 골 넣을 수 있는 찬스였잖아요. 임현수 슛? 골. 임현수는 저런 게 좋은 거예요, 지금. 임현수는 그냥 드리블 치고 슛하고 골 넣고 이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지금 우리 장주민 해설위원은 잘 안 들리겠지만 지금 옆에 3학년 중학생 형아들 옆에 아빠가 찍고 옆에 있거든요.
막 노래 부르던데요.
네, 옆에서 막 와, 와 하는 소리가 들려요.
<laughs>
형아들 지금 되게 놀랬거든요. 하는 거 보고. 어떤 형아는 아빠 보고 뭐라는 줄 알아요?
어.
우리 자기들보다 잘한대요. 자, 이태검, 정민율. 요 마지막 쿼터는 시간이 좀 길어요.
몇 분이죠?
25분 시합했어요. 마지막이라 가지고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왔습니다.
10분이나 더 줬네.
네. 안승민. 아, 뭐 드리블은 뭐 요새 자신감이 하늘을 막 찌르고 있어요. 안스타 자신감은 하나님 똥꼬 찌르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오늘 하느님 속상한데.
맞아요. 자, 임현수 또 드리블에 들어가죠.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근데 꼭 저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죠? 아, 나이스 안승민. 정확하게 공만 끌어냅니다. 드리블 들어가고요. 아, 나이스 스루 패스 잘 열렸는데요. 슛!
때려야죠. 아.
아,
여기서 지금 못 넣은 사람 누구 있죠?
다 넣었어요.
아, 지금 이 경기에서 아직은 못 넣었어요.
지금 현수밖에 못 넣었잖아요.
아니,
아, 비산주니어 전체에서 상현이가 못 넣은 것 같아요.
예. 문성현.
네, 문성현 못 넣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아, 성현 넣었어요.
넣었나요? 아니, 여기 장준민도 못 넣고 있어요.
아직.
골! 뭐 두 번째 중거리 슛.
아.
그러니까 뭐 놀이터 같아요. 뭐 저런 게 실력이 늘어나는 가장 큰 이유죠. 즐겁게 차거든요, 그냥.
하지만 우리 임현수 놀이터도 좋지만 패스를 조금만 신경 써서 한다면 더 즐거운 놀이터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우리 임현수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저것도 있어요. 임현수. 임현수 선수 초등학교 1학년 때 그 경험을 한번 했었죠. 패스 안 하고 슛만 한다고 친구들이 같은 편 안 하려고 그랬잖아요.
네.
그 이후에 임현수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임현수는 그때 기억을 살짝은 할 필요가 있어요.
아, 그것도 기억난다.
1학년 선수반일 때 현수는 패스 안 한다고 같은 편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지나고 나서 현수가 그 얘기 듣고 많이 바뀌었거든요. 축구는 혼자 하는 스포츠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가장 좋은 건 임현수는 저렇게 즐기면서 막 노는 것 같이 하는 건 되게 부러워요. 그러니까 더 잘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안수미 아니에요, 저기?
응?
안수미 자전거.
소미? 아, 소미 왔어요, 이날.
네. 여기 자전거 타고 있어요, 저기.
맞네요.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은데.
나 이날 엄청 추웠거든요. 임현수, 조희성. 아, 이 친구 빠르네요. 비산에. 달리기가 꽤 돼요.
안효담이었나?
저 친구 이름이?
아, 주장이.
주장. 아, 그 주장 잘했죠.
아, 이름 까먹었어요.
언제든지 친구 될 수 있는데 이름 좀 외워놓지 그랬어요. 골킥이네요. 저 친구가 주장인가요?
네, 아, 아니요.
한 명이 꽤 잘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죠? 이 친구인가? 발이 꽤 빨라요. 저 발 뒤에서 뛰어오는 속도가 30번 친구인가요? 꽤 잘한 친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장준민 몸싸움으로 뺏겨놓고 안 갑니다. 아우, 나이스 패스. 아, 우리 정민율.
살렸어요, 살렸어요.
아, 살렸어요. 잘 밀어줬고요. 임현수 찬스죠. 슛. 아, 이건 이건 뭐 그냥 감탄할 수밖에 없네요. 잘 봐요. 그냥 임현수는 툭 밀어놓고요. 반대편 사이드를 보고 오른발 인사이드로 감아서 그냥 찼어요.
네, 그래서요?
빈대를 보고 그냥 너무 침착하잖아요.
네.
그냥 이게 왜 침착할 수가 있느냐면 그냥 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지는. 동네에서 친구들이랑 공 차는 것처럼. 그냥 골 넣은 그 차는 게 급급한 게 아니라 마음이 너무 지금 편한 거예요. 골대 보고 얼핏 보고 저쪽 사이드 비었네. 그로 차야지 하고 오른발 인사이드로 툭 감아가지고 그냥 구석을 찔러버려. 아빠가 봤을 땐 거의 뭐 천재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미친이 또 아기 뛰고 있다.
응?
미친이. 근데 저 층간소음 아니에요?
애긴데 봐줘요. 우리 어차피 자는 시간도 아닌데. 서로 이해하고 살아야죠. 우리도 밑에 집이 시끄러울 거예요.
<laughs>
그 정도는 이해 서로 해주고. 그다음에 그리고 윗집에는 이제 4살인가 그렇잖아요.
옛날에 형은 막 축구하고
3살. 그러면 잘 모르고, 그 말을 해도 잘 모를 때예요.
아기 두 명.
애기들이라서 그 정도는 이해해 주죠.
한 명은 막 어떤 이모가 안고 있던데.
맞아요. 누나하고 남동생 있죠.
남동생이 막 안고 있었어요.
이면서 또 파고듭니다.
남동생은 아기였나 봐요.
맞아요. 애기예요.
몇 살이죠?
글쎄요. 안승민.
미국은 0살부터 하잖아요.
맞아요.
그럼 전 지금 9살인 거예요.
준민이나 생일 안 지났으니까 8살이에요.
왜요?
0살부터 하면 그래요.
1살부터 하면요?
1살부터 하면 9살이죠.
왜 10살이에요? 그럼 저 2학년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왜냐하면 준민이가 8월생인데, 슛! 잡았네요.
안 하고요.
준민이가 8월생인데 8월에 태어나자마자 1살 됐죠.
네. 네.
그리고 1월달 되면서 바로 2살 됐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런데 0살로 시작해서 생일 지나가야 1살 되면 아직 0살인 건데 2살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생일이 지나가야지 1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민이 지금 만 나이로 하면, 미국식 나이로 하면 8살.
미국식 나이가 만 나이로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근데 오늘 뉴스 보니까 앞으로 만 나이로 한대요.
아! 그럼 저 지금 8살이에요?
그렇죠. 이제 생일 지나면 9살이 되죠. 그러니까 같은 친구들 사이에서도 나이 차이가 나죠.
예. 1학년이다. 저보다 늦은 애 있어요. 반에 있어요.
아, 반에 많아요?
저희 반에 있어요. 얘가 거의 저가 3등이에요.
정민율.
10등인가 그 정도예요.
좋네요. 안승민. 팔자 드리블에 비하인드, 드래그. 안으로 꺾어줬어요. 이태검 놓쳤다기보다 이태검 페이크.
놓친 것 같은데.
아, 이태검 페이크 아니에요? 아, 장준민 공은 살리고 자기는 날아가고.
<laughs> 어쨌든 달렸잖아요.
공.
장준민 몸싸움 저쪽으로 가면 안 되죠. 그렇죠. 전날 선생님한테 팔자로 빠져나오는 걸 탈압박을 배웠거든요. 기억나요?
아니요.
이태검 찬스. 아, 임현수 수비 너무 좋아요. 저런 식으로 수비하는 게 좋아요. 뒤에 쫓아가면서 몸싸움 계속 해주고 결국은 상대방이 잘 못 잡게 만드는 정민율. 우리 민율이는 보니까 잘하는데 이제 너무 앞으로만 가. 어우, 몸싸움 좋네요.
직진맨.
이 친구가 최윤우네요.
최윤우. 30번 최윤우.
30번 최윤우 친구. 우리 민율이가 살짝 앞으로만 말고 직진만 말고 뒤로도 살짝 막혔을 때 뒤로 주고 앞으로 뛰는 걸 좀 배운다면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잘 최근에 친구들이 보면 다 앞으로만 가려고 하거든요. 아이고, 정민율 아무것도 없는데 넘어져요.
아.
저건 옛날에 우리 안승민이가 자주 하는 건데요, 그죠?
선생님, 세레머니 생각나는, 아.
<laughs>
지금 저 그 조회수 몇이에요?
900대요.
아.
민율이 살릴 수 있을 것인가? 살렸어요. 아, 옆에 중학교 형아들 너무 좋아해요. 뒤로 나 열려주고요. 장준민, 아, 임현수네요. 아, 임현수. 아, 기억나요. 여기서부터 임현수랑 장준민이랑 포지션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장준민이가 선생님한테 얘기했죠. 여긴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임현수. 중학교 형아들이 자꾸 잘한다 잘한다니까 더 잘해요. 패스 절대 안 하죠.
절대로 안 해요.
자, 스로인인데요. 시간은 13분. 임현수 해트트릭으로 3대0 앞서가고 있는 3쿼터입니다. 장준민 헤딩하고 공 어딘지 모르고요.
내일부터 승민이랑 현수 온다.
아, 맞죠.
태혁이는 언제까지 자격리예요?
태영이는 다음 주 돼야지 와요. 다음 주 돼야죠.
언제까지?
일요일까지.
그럼 대회 못 오겠네요.
장준민? 대회 못 가요.
안 돼.
홍태혁이 대회 못 와요. 그래서 되게 상심하고 있죠. 조희성 옆으로 크로스. 장준민 놓치고요. 장준민 왼발 슛! 골대!
몸싸움으로 이제 몸으로 다 밀고 들어가서 장준민의 가장 큰 주특기 힘싸움으로 상대방을 압살한 다음에 왼발, 그 오른발에 걸렸어야 되는데, 그죠?
아,
왼발에 걸리는 바람에 그래도 골대를 맞고 나왔네요.
충격.
이태검 슛! 골! 아, 좋아요, 이태검. 봐봐요. 옆으로 밀었는데 정민율 대시가 좋았고요. 찬스 났는데 발리로. 아, 역시 그물을 가르는 Great Sword.
아, 진짜 그래서네.
Great Sword. 태검.
<laughs>
태검 그레이트 소드.
큰 태. 근데 맞는 별명이 상현이.
응?
상현이.
성현이. 성현이 별명 좀 지어봐요. 준민이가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멋진 별명 성현이 거 좀 지어주세요.
에,
아, 조희성. 지금 다른 친구들이 골 넣고 나니까 조희성 약간 짜증났어요.
다.
아, 자기도 넣고 싶거든요, 지금.
희성이 못 넣었어요.
아, 장준민.
희성이 못 넣었어요?
희성이는 출근 도장이잖아요.
아, 맞네.
희성이가 못 넣을 리가 있나요? 장준민.
굉장히 경기에서 다 넣었.
아, 저런 거 좋아요, 장준민. 안 될 것 같으니까 뒤로 패스. 문성현이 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뒤로 주고 가면 얼마나 좋아요, 편하고. 자, 저렇게. 아, 잘해요. 안승민. 조희성에게. 다시 장준민에게. 장준민 2대2 패스 좋았는데요. 등에 맞췄어요. 배를 맞추려고 했는 것 같은데 상대방이 돌려서 다시 등에 맞은 것 같아요.
음.
원래 우리 장준민이 배 맞추는 선수거든요.
음. 배가 영어로?
Stomach.
오, 똑똑한데.
어이, 트래핑 미스죠? 정민율 찬스인데요. 아, 이게 뭘로요?
제 별명 바꿔주세요. 스토머 킬러요.
<laughs> 알았어요.
<laughs>
킬러로 바꿔줄까요? 킬러?
네,
알았어요.
아싸.
무슨 킬러로 할래요? 그냥 stomach killer는 좀 웃기잖아요. 약간 좋은, 멋진 킬러.
음. <laughs>
얘도 올 작년 11월부터인가
모르겠어요.
생각해봅시다. 장준민. 찬스인데요? 보온대에 대신해서 골 넣은 경험 있죠?
네.
아, 옆에 잘 열어줬고요. 정민율. 아, 좋아요, 정민율. 왼발 크로스?
제 크로스일까요? 슈팅일까요?
크로스예요, 크로스. 크로스인데 아빠 생각에 조희성 주원이 손 놓고 있다가 못 대 들어갔어요.
당연히 그런 거 잘 안.
근데 왼발 오른발 거의 다 잘 써.
넣었을 때 제가 한번 물어봤거든요.
응?
슈팅이냐 크로스냐 물어봤는데, 네.
크로스라고 했죠.
근데 그냥 들어갔대요.
잘하는 애들은 그래요, 원래. 장준민, 찬스 오나요? 몸싸움. 아, 태검이가 앞에 가로막고 있었는데요. 오른발로 한번 제끼고 다시 열어줬어요. 슛!
핸들 아닌가?
아, 때릴걸.
응?
때릴걸.
그래, 공격수로 가면 골 욕심을 내야죠. 공격수는 어쨌든 골 마무리를 하는 게 더 좋아요. 이태검. 이태검 빙글 돌면서 조희성. 조희성 반대 내려줬어요. 장준민 걸리나요? 우리 슈퍼스타 스타 왔어요. 문성현 나이스 컨트롤이네요. 아, 기가 막힌 패스. 조희성. 공 뺏기고 나면 다시 뺐죠. 우리 조희성이니까요. 크로스. 코너킥 같죠.
아니요?
맞고 나간 것 같은데요?
네.
응, 편집도 하고 중계도 하고. 저 중계 나 아저씨랑 중계한 애가 저기 지금 팔에 올리고 있는 쟤야.
진짜요?
저기 골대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애. 손짓하는. 아빠가 옆에 지금 중학생 형아들 얘기한 거 듣는데요.
네.
옆에서 얘기하는 친구 누구냐고 해서 아빠가 알려줬어요.
네.
조희성 크로스 올라 센터링 올라.
뭘 알려줬는데요?
아, 중계할 때 옆에 누구냐고. 아, 장준민 전혀 준비 안 하고 있었죠.
네.
찬스인데요. 때려도 되겠는데요? 슛! 골! 아, 그냥 왼발로 시원하게 꼽아버리네요. 역시 슈퍼스타 안스타. 봐봐요.
승만이 얼굴이.
슈퍼 회오리 슛. 안스타 슈퍼 회오리 슛.
뭔가 옛날.
옛날 느낌이죠.
네.
뭐 무슨 슛 좋아요 요즘 느낌?
안 좋아요.
응?
난. 서울주는 뭔가 옛날 느낌이에요.
토네이도 슛,
그것도 좀 옛날.
독수리 슛,
그것도 옛날.
사자 슛.
좀 더 유치해지고 있잖아요.
<laughs> 알았어요. 시간이 좀 많이 가니까 골이 많이 터지네요. 벌써 5대0.
와, 왜 이렇게 많이 들었지?
정민율,
태가면 들겠죠? No.
장준민 치고 들어가다가 안으로 살려. 왜? 또 걸리나요? 슈퍼스타 슛? 수비 맞았고요. 아, 다시 슈퍼스타 슛? 한 골 들어가고 지금 신났어요, 지금.
음. 음.
우리 안스타 지금 너무 신났어요. 또 코너킥. 이번엔 어떤 작전일지 코너킥으로 한 골이 나오면 좋겠는데요. 코너킥 올렸습니다. 정민율 빨라요.
어서 빨리 정민율이가 지금보다 더 개인기가 좋아져서 에이스급으로 거듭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 잘 아, 걸렸어.
와, 진짜 민율이 진짜 잘해주네.
이태검. 아, 이건? 슛?
음.
슛? 태검. 장준민 좋아요. 아, 이 찬스를 뺏기네요. 안승민이죠. 안승민이 가면 쉽지 않죠.
안성탕.
슈퍼스타 안성탕면. 다시
슈퍼 안성탕면슛 어때요?
슈퍼 안성탕면. 슈퍼스타 안스타의 탕면슛.
<clears throat>
장준민 사이드를 허물고요. 공도 줘버리고요. 정민율 나갔네요. 아, 착해요. 공 세워주고 가는 거 봐요. 뒤로 툭 차버리고 가야 되는데. 아, 이거 걸리는데요. 조희성. 아, 장준민 몸으로 박살내러 갔는데 피했고요. 조희성 옆으로 밀어줘야죠. 조희성. 얘 찬스 안 놓칠 것 같은데요. 슛! 골! 역시 예상대로예요. 절대 안 좋아요. 안승민의 넓은 시야가 돋보이는 패스였습니다. 결정력은 골대 앞에서 걸렸다 하면 아, 이건 골이구나, 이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그런 게 있죠.
네.
6대 0까지 벌어집니다. 점수 차이가 좀 나네요. 자, 열렸고요. 안으로 더 패스하는데 좀 위험하죠. 장준민 걸렸어요. 슛! 골! 장준민
어떻게 들었어요?
안 보고 있었어요?
네. 음.
자, 보세요. 옆으로 밀어줬는데 안쪽에 걸렸고요. 그대로 발등에 그대로 뽑혔어요. 근데 여긴 내 자리가 아닌가 봐요.
음.
<laughs> 7대 0까지 벌어졌습니다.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저 골 넣고 나니까 기분 좋아졌어요?
네.
조희성 그대로 중거리 슛. 이제 막 욕심을 냅니다. 아마 이 팀도 이번에 아이리그에서 만날 거예요.
왜요?
네?
왜요?
뭐라고요?
왜요?
이 팀도 비산주니어 나오니까요.
아이리그요?
네.
아니, 대회요.
응?
아이리그요?
아이리그가 제외잖아요.
네.
아이리그에 나와요, 이 팀.
저희랑 붙어요?
붙을 수도 있겠죠.
왜요? 붙기 싫어요?
아니요.
아이리그가 이제 다음 주잖아요. 다음 주하고 다 다음 주.
네. 아, 아이리그 대회 이번 주인데요.
그거는 거창 K리그고요.
네.
구미에서는 아이리그도 이제 다 다음 주부터 시작돼요.
아, 아이리그 저 우승했잖아요.
그렇죠. 전승 우승. 기억나죠?
근데 그 아이리그에서 떨어지면 끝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리그는 리그전이라서 계속 하면 돼요.
네. 그냥 연습 게임이에요?
아니죠. 대회죠. 1년 동안 하는 대회.
<gasps> 1년 동안 해요?
예. 다음 주 토일 하고요.
네.
그 다음 주 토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6월달 말인가 6월달 말에 또 하고요.
네.
그래서 성적을 다 내서 1, 2, 3, 4등 정해서 토너먼트로 9월달인가 11월달에 마무리해요.
네. 거기서 지면 어떻게 돼요?
토너먼트에서는 지면 탈락인 거죠.
아, 근데 왜 저희는 바로 우승했어요?
그때도 쭉 해서 마지막에 우승한 거예요.
마지막에 누구랑 붙었죠?
마지막 포항 리더였나요?
네.
포항 리더 남구팀인가 북구팀이랑 했었죠, 그때.
북구팀이 잘하는 팀이에요?
북구팀이 잘하는 팀에서 남구팀이랑 했는 거 같나요?
네. 북구팀이 잘하는 팀 아니에요?
그죠, 시율 있는 팀.
네. 송시울.
성시율 있고 한 팀.
북구팀이랑 또 무슨 팀 있었죠? 남구팀?
북구하고 남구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 남구랑 붙어서 우승한 거예요?
그랬던 것 같아요. 잘 모르겠으면 아빠 유튜브를 찾아보세요.
아, 거기서 어떻게 찾아봐요?
왜요?
아빠 유튜브는 좀 재미없어요.
네가 하잖아요. 네가 재밌게 좀 해줘요.
싫어요.
이제 우리 얼굴을 넣을까요?
아니요.
왜요?
싫은데요.
머리 막 이렇게 이쁘게 묶고 우리
아!
할래요?
아니요.
시간은 24분, 25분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저희, 이때 몇 명 나왔어요?
8명 나왔는데 두은이가 다쳐가지고 빠지는 바람에 7대7로 시작했어요.
7명? 민율이랑 성현이 넣었죠?
민율이는 넣은 건 확실한데 성현이는 아빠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성현이 넣었을걸요? 다 넣었어요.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인간 뽕차.
자, 7대 0인데요. 이제 뭐 시간상 거의 끝날 때가 됐죠. 안승민 돌아 나오고요. 패스.
지금 키퍼 누구죠?
임현수요.
아, 이민수가 키퍼예요?
네.
살렸고요. 나갔네요. 아, 이렇게 연습 경기 3쿼터 마무리됩니다. 뭐 스코어는 크게 의미는 없지만 연습 시합이라서 일단 7대 0으로 잘 마무리됐고요. 장주민 해설위원이 한 골 넣으면서 마지막 골을 장주민 해설위원이 장식했다. 그 정도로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중계는 거창대회 리틀 K리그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축구클럽. 더 높게.